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삼 연패를 탈출해야만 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최하위 팀을 상대로도 삼 대 사로 패배했다는 사실은 전력의 한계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칠 회까지 리드하던 상황에서 마무리 불펜을 등판시켰는데 역전패를 허용해버렸으니 충격적이었습니다. 하필이면 멜빈 감독은 이 연패 상황에서 이정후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인지하면서도 이정후에게 휴식을 주는 결정을 했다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고 팔 회 대타로 출전했지만 안타를 생산하지 못하면서 여덟 경기 연속 안타 기록도 중단되고 팀의 도움도 되지 않아 매우 허무한 경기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거기에다 라이벌팀은 연승을 기록하고 있는데 샌프란시스코는 삼 연패를 당하면서 승률도 육 할 이하로 떨어졌고 다저스와의 격차도 이 점 오오 게임으로 벌어졌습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그래도 여전히 희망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콜로라도와 아직 세 번의 경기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모두 승리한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정후도 라인업에 복귀했으니 팀 평균 타율도 상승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콜로라도와의 이 차전에서는 우완투수가 선발로 나오다 보니 다시 야스트렘스키를 일 번 타자로 배치하고 현재 멜빈 감독이 가장 신뢰하는 최적의 라인업이 구성되었습니다. 일 번 야스트렘스키, 이 번 아다메스, 삼 번 이정후, 사 번 채프먼, 오 번 플로레스, 육 번 라모스, 칠 번 웨이드 주니어, 팔 번 허프, 구 번 코스였습니다. 포수 베일리 대신에 허프가 출전했군요. 이정후는 어제도 일 타수 무안타를 기록하면서 타율이 하락했습니다. 최다 안타 일 위와는 세 개 차이가 벌어졌고 이 루타 부문만 열한 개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알론소나 잭슨도 이 루타를 치지 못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이정후가 오늘도 무안타일까 하는 걱정이 조금 됩니다. 최근 안타는 계속 기록했지만 강한 타구나 기대감이 드는 타격은 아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메이저리그의 상위급 투수들과 맞닥뜨릴 때마다 타이밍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면 이정후가 미국 전역 방송을 통해 뛰어난 타자라는 평판이 퍼지다 보니 상대 팀들이 더욱 분석하고 약점을 찾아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궁금합니다. 우선 좋은 공은 절대 주지 않겠다는 전략이 가장 두드러지고 이정후가 어떻게든 타격하려고 하면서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난 공에도 스윙을 하게 되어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콜로라도의 우완 투수는 평균 자책점 오 점대를 기록 중이고 구속은 평균 구십삼 마일 정도 나오는 평범한 투수입니다. 이런 투수와 맞닥뜨릴 때 개인 기록을 향상시킬 기회가 될 텐데 과연 이정후는 오늘 좋은 타격을 선보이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로비 레이입니다. 레이는 A급 투수라고 하기에는 애매하지만 로비 레이가 출전하면 샌프란시스코는 모두 승리했었습니다. 행운을 가져다주는 투수인 셈이죠. 그리고 객관적으로도 승리할 확률이 높은 경기인데 레이가 선발이라면 그냥 승리를 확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오월인데도 꽤 쌀쌀했습니다. 기온이 영상 십이 도였습니다. 금요일 저녁임에도 관중이 많지 않았고 아이들은 비닐을 덮어쓰고 있을 정도로 추웠습니다. 이맘때쯤이면 보통 이십 도는 넘기기 마련인데 이것은 샌프란시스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도 지금 오월 삼일인데 현재 기온이 십일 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에는 기온이 이십사 도까지 올라갔고 선수들도 경기하기에 매우 좋은 날씨였어야 하는데 올해는 유독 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샌디에고와의 경기를 포치른 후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를 경험해보니 왜 이렇게 조용한지 의아했습니다. 맞습니다. 샌디에고 경기에서는 일 회부터 팬들이 함성을 지르며 분위기를 고조시키는데 오라클 파크는 정말 조용합니다. 마치 중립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것처럼 말이죠. 레이는 특유의 기합 소리와 함께 일 회를 무사히 마무리했고 일 회 말 이정후가 원아웃 일 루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이 회는 양팀 모두 영 대 영으로 어제처럼 또 투수전인가 싶었는데 콜로라도 투수가 생각보다 강했던 것은 아닙니다. 이 회에 플로레스의 이 루타를 시작으로 대거 삼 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이정후가 삼 회 초에 선두타자로 나서서 헛스윙 삼진으로 무기력하게 아웃되고 이 타수 무안타가 되면서 힘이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필이면 이정후가 삼진 아웃된 직후 이 할 초반에 타율을 기록 중인 채프먼이 홈런을 치니까 더욱 아쉽고 괜히 속이 상하더라고요. 초반부터 사 대 영으로 앞선 이 경기는 몇 점 차이로 승리할 것인지만 중요할 뿐이었습니다. 로비 레이는 훌륭한 투구를 이어가면서 무실점 피칭을 지속하고 있었습니다. 구십육 마일까지 나오는 빠른 공과 슬라이더, 이 두 구종만으로도 콜로라도 타자들을 완벽하게 제압했습니다. 이정후의 타석은 빠르게 돌아왔습니다. 이정후는 오 회 말에 선두 타자로 등장하게 되었고 이제 같은 투수를 세 번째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동료들은 안타를 치고 있고 그것도 잘 맞은 타구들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정후만 제대로 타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솔직히 답답했습니다. 이번에도 안타를 치지 못하면 정말 잘해야 또 다시 삼 타수 일 안타라는 기록이 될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마음을 현지 팬들도 이해하고 있는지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서자 응원 소리가 한층 더 커졌습니다. 이정후를 격려하고 저 또한 위로하고 힘을 불어넣는 듯했습니다. 이정후는 낮게 들어오는 슬라이더 초구를 즉시 공략하면서 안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의심했던 제가 조금 미웠는데 이정후는 투수를 세 번째 만날 때 타율이 무려 사 할 오 푼까지 상승합니다.
두 번째 대결에서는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세 번째 만남에서는 정말 타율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이정후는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한 지 이제 약 세 달 정도 경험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처음 상대하는 투수들이 대부분이죠. 그 상대 투수들에게 익숙해질수록 더 좋은 성적을 거둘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문제는 이정후가 안타를 쳤지만 후속 타자들의 안타가 이어지지 않아 삼 타수 일 안타로만 만족해야 했습니다. 로비 레이는 칠 회까지 무실점 투구를 펼치면서 평균 자책점을 삼 점 초반까지 낮추었습니다. 이정후는 팔 회 말에 선두 타자로 마지막 타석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미 투수가 교체되었기 때문에 변명처럼 들릴 수 있지만 또다시 처음 보는 투수를 상대하게 됩니다. 초구는 크게 빗나갔습니다. 한눈에 봐도 제구력이 좋은 투수가 아니라는 것이 느껴졌죠. 그리고 이 구째의 높은 볼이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났지만 주심은 스트라이크를 선언하면서 이정후는 그대로 아무 말 없이 서 있었습니다. 속으로 아, 또 당했네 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이정후는 삼 구째에 즉시 스윙을 했지만 안타깝게도 정확히 맞추지 못하고 일 루 땅볼로 아웃되었고 선발 여섯 경기 연속 사 타수 일 안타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사 타수 일 안타면 타율이 이 할 오 푼이거든요. 이것은 이정후에게 기대하는 타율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에서도 아쉬운 활약을 보였기에 안타수가 증가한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했습니다. 경기는 그대로 사 대 영으로 마무리되면서 샌프란시스코는 연패에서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제 이십 승을 달성하게 되었고요. 다저스도 애틀란타를 제압했고 샌디에고도 피츠버그를 격파하면서 순위 변동은 없었습니다. 이제 이정후의 삼 타수 일 안타가 아닌 멀티히트 경기를 응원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아마도 이정후는 팀이 승리한 것만으로도 만족할 것이고 여전히 팀의 유일한 삼 할 타자입니다. 맞습니다. 메이저리그닷컴에서는 이정후의 타격 폼도 심층적으로 분석했는데요. 매체에 따르면 일 단계에서 이정후는 타석에 꼿꼿이 서서 팔을 머리 위로 높이 들고 앞발은 인사이드를 향해 활짝 펴고 이 단계에서는 투수가 공을 던지기 시작할 때 이정후는 빠르게 스텝을 밟지만 크게 움직이지는 않는다. 투수와 거의 직각을 이루지만 스프링처럼 몸을 휘감는다. 그 자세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공이 투수 손을 떠날 때 이정후는 두 번째 스텝을 밟는다. 투수를 향해 스프링을 풀어내듯 스윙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스윙 방식으로 메이저리그에서 두 번째 시즌을 보내고 있는 그는 타율 삼 할 일 푼 육 리, 오피에스 영 점 팔구삼, 내셔널리그 최다인 열한 개의 이 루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타격 스타일은 엠엘비에서는 흔히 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정후는 라파엘 데버스와 같은 좌타자의 넓게 열린 타격 자세와 오타니 쇼헤이의 toe tap, 프레디 프리먼의 어퍼컷 스타일 스윙 패턴을 결합한 스윙을 구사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정후는 예전에 자신의 타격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다. 투수가 어떤 종류의 공을 던지든 타이밍이 핵심이다. 타이밍이 좋으면 다양한 구종에 대해 정확한 컨택을 구사할 수 있다. 아버지는 나에게 야구하는 방법을 전혀 가르쳐주지 않았다. 타격 폼도 내가 스스로 개발해낸 것이다. 아버지와 나는 스윙할 때 서로 다른 동작을 한다. 내가 독자적으로 생각해낸 것이다. 라고 했던 인터뷰까지 소개되었습니다. 이정후는 계속해서 미국 매체들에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화제의 선수이기 때문이겠죠. 내일은 멋진 타격으로 더 큰 화제가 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